어, 안녕하세요. 그 페이스북의 명품 브랜드 박준서입니다. 오늘 날씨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하늘도 팍 푸르고, 그 다음에 태양도 적당하고, 음, 또 바람도 불어주고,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냇물을 보니까, 음, 그 냇물의 흐름에 그 비친 태양이 아주 수십 개, 뭐 수백 개처럼 이렇게, 어, 비춰진 그 느낌들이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도 오늘 잘 느끼셨겠지만 이제 가을이 정말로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이천십일 년 일월 일일 시작을 해서, 어, 팔월 이제 이십일까지 이렇게, 어, 팔 개월 넘게 여러분들이 각자 자신의 역할을 잘 하면서, 어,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근데 이제는 가을, 겨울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 정말 열심히 살아온 우리 친구분들, 그 좋은 성과 얻고, 그리고, 어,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수확의 계절이 됐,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맑은 물이 흐르고, 음, 이쁘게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흐르는 만큼, 흐르는 것처럼 여러분의 남은 그런 시간들이 정말로 정말로, 음, 예쁘고, 그리고 행복하고, 그리고 웃음이 아주 가득한 그런 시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음, 음, 저의 페이스북 친구분들 모두 모두, 예, 사랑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행운을 위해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예, 화이팅입니다. 끝!